또 오늘은 이제 7번에 걸친 3개월에 걸친 대장정이었네요. 3월 6일부터 시작해서, 그죠? 오늘은 적색 편이에 대한 것을 하겠습니다. 잠깐 복습을 그냥 빨리 하겠습니다. 복습을 하면 이제 빅뱅이란 그 말의 두 가지 파운데이션이 하나는 일반 상대성 이론, 또 하나는 우주원리. 근데 우주원리는 그냥 가정이라고 그랬죠, 그죠? 그다음 일반 상대성 이론은 그야말로 중력을 공과 시공의 굴곡으로 보는 거죠, 그죠? 어떤 기하학적으로 풀이한 겁니다. 아인슈타인은 어떤 뭐 당긴다 이런 힘의 개념으로 풀이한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우주 원리는 그야말로 가정이고 생각이다, 그죠? 예, 우주 원리에 대해서 봤고요. 그래서 이런 아인슈타인의 방정식에다가 우주 원리를 적용을 해서 풀어낸 게 프리드만의 equation이고, 거기에 따르면 이제 이런 팽창하는 그 풍선 모델을 써서 우리의 우주를 이제 설명할 수 있다고 하죠. 그런데 이 모델에서 이제 나오는 중요한 문제가 평탄성 문제, 그러니까 flatness, 그다음에 지평선은 호라이즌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이것을 단 한 번에 풀어낸 것이 이제 인플레이션 이론. 사실은 이제 이 문제를 설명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수학 이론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순식간에 그야말로 눈 한 번 깜짝할 사이에 우주가 수조배가 이제 부피가 늘어난 거죠. 수조배, 수조배 곱하기 수조배, 이제 그런 이제 이론입니다. 그래서 거기로부터 또 귀결되는 것, 또 뭐 여기뿐만 아니라 뭐 string theory도 마찬가지지만 다중 우주 이론으로 이제 귀결이 된다. 그다음에 이제 현대 우주론의 이제 중요한 토대가 이제 암흑 물질, 암흑 에너지죠. 암흑 물질, 암흑 에너지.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지난번에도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다음에 제가 또 유튜브로 이제 최근 보내드린 거죠. 암흑 에너지 없다는 이런 것. 네. 그래서 현대 우주론은 다시 보면은 양자 요동, 뭐 양자 중력이라는 완전 가설. 이건 뭐 완전 그냥 가설입니다. 이거는 우주가 어느 한 점에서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생겨나야 되는 걸 설명하기 위한 수학적인 이론이다. 그러니까 아무리 뭐 훌륭한 노벨상 받는 수상자들이 연구를 했어도 어쨌든 그냥 가설이고 수학적인 어떤 수학 노름일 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인플레이션 이론도 뭐 사실 가설이고요. 우주 원리 그냥 가정이죠. 다중우주 이건 뭐 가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 암흑 에너지 문제도 이제 아닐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거에 토대를 두고 세워진 것이 이제 현재 우주론이고, 물론 이 안에 들어가서, 이 성 안에 들어가서 살면 여기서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아주 굉장히 견고한 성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measure된 모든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수십 번 바뀌어와서 그 많은 과학자들이 해온, 그죠? 그래서 잘 맞춰졌기 때문에 그 안에 들어가서 보면 잘 맞는 것 같이 보이는 거예요. 물론 그 안에서도 얘네들을 살펴보면서 이런 문제가 있다, 문제가 있다 얘기를 할 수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맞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성이 워낙 견고해요. 하지만 이 성에 우리가 바깥에 나와서, 그죠? 바깥에 나와서 보면 이것을 우리가 무너뜨릴 수 있는 게, 왜냐하면 토대가 굉장히 부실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는 건 이런 토대입니다. 토대. 이런 토대가 굉장히 부실하다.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가 좀 이제 이해를 하기 위해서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고요. 그러면 뭐 싹 무시하고 성경대로 믿지 못할 문제가, 믿지 못할 이유가 없는 거죠. 하지만 간단하진 않다고 그랬죠. 왜냐하면 그 멀리 있는 별빛이 어떻게, 그죠? 우리가 뭐냐, 지구 나이가 6,000년이라면 어떻게 1억 광년 떨어져 있는 데 있는 별빛을 우리가 보냐, 뭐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우주론들이 이제 뭐 그 주류 과학계에서는 인정을 받지 못하는 이론이지만, 이론이라고 이제 치부도 못 받는 거죠, 한마디로. 왜냐하면 논문 자체가 없으니까. 논문이 있어요. 근데 다 창조과학에서 발간한 논문만 있는 거니까 뭐 논문이라고 인정을 못 받는 거예요. 하지만 뭐 인정을 받는다 못 받는다, 뭐 주류 과학계에 속해 있다, 그러니까 이걸 좀 버리고 살펴보면 꽤 많은 논문들이 있고, 사실은 그 창조국회 내에서. 그다음에 제가 이제 스터디를 해보면 굉장히 이제 number one, 뭐 성경이 무오하다, 그다음에 있는 대로 하나님께서 쓰신 것을 그대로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이렇게 받는 믿음에 한치의 양보와 의심도 없는 이런 신앙을 가진 물리학자, 네? 이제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분이 험프리잖아요. 이런 분들이 한 이론이에요. 이런 분들이 만들어내고, 그다음에 나름대로 현대 이제 일어나는 중요한 현상들을 이제 굵직굵직한 문제들을 이제 해결해주는 그런 이론들이 아직은 부족하고 초기지만, 초기라기보다 뭐라고 그럴까요? 부실하지만 덜 됐으니까 연구가. 하지만 이제 그런 일들이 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로 이제 화이트홀 우주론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 화이트홀 우주론의 기본이 뭐예요? 이제 성경이죠. 베드로후서 3장 5절, 그다음에 창세기 1장에 이제 물에서 모든 것이 나왔고, 하나님 물에서 창조 시작해서 다른 것으로 변환시키셨다. συνίστημι라는 원어에서 이제 근거로 해서, 그 원어의 뜻을 근거로 해서 이제 그렇게 시작을 했고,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고, 이제 낳다 하나님이 늘리신 거잖아요. 늘리셔서 바깥에 물층이 이렇게 된 우주 공간의 구조가 그렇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러한 시간의 흐름이 달라지고 하나님 은하를 창조하셨을 때 이 모든 우리의 우주가 이 크리티컬 포텐셜이라는 그 중력장의 어느 크리티컬 그 임계점 이하로 내려갈 때 시간이 흐르지 않는다. 이런 것을 이용해서 시간의 상대성을 이용해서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그죠? 그게 이제 험프리 이론이었고, 그다음에 험프리 또 이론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우주의 자기장 문제였죠. 마찬가지로 water origin theory에서 생각해서 모든 다른 은하들도 지구와 마찬가지로 이제 물에서 시작했다. 그다음에 이제 중요한 가정 하나가 하나님이 neutron을 Neutron이 아니구나. 저 hydrogen nuclei를, 그러니까 수소의 핵, 수소의 핵이 그러니까 여기서는 proton이네요. 양자, 양성자가 순간적으로 하나님이 물로 창조하실 때 스핀이 정렬되어 있었다라고 그냥 가정을 한 거죠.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을 때 황당한 가정인데, 그러니까 뭐 이건 과학계에서 취급이 될 수 없는 가정이죠. 그냥야말로 성경, 이거는 뭐 성경에 나와 있지도 않은 그냥 가정이에요. 그죠? 그런데 재밌는 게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나머지를 과학적인 절차를 거쳐서, 그죠? 논리적인 절차를 거쳐서 풀어냈을 때 뭐 이런 유레누스하고 넵튠의 뭐 자기장 문제도 훨씬 더 잘 풀어내고, 기존 과학계에서는 아예 맞추지 못했어요. 그냥 중구난방이었죠. 근데 아무런 데이터 없이도 거의 비슷하게 이제 풀어냈고요. 그다음에 다른 모든 문제가 많은 것이 설명을 되고, 뭐 금성의 문제, 뭐 화성, 수성 이런데 왜 지금은 자기장이 약하거나 없고 먼 옛날에 있었느냐 이런 문제가 이제 쉽게 설명이 되고, 그다음에 지구에 이제 이러한 암석에 이제 심겨진 그 과거의 자기장이 어떻게 변했느냐 이런 연구를 통해서 아, 요게 우리의 이제 노아 홍수, 그다음에 빙하기 이렇게 6,000년에 대한 모델에 적용했을 때 이렇게 수십 수천만 년에 거쳐서 자기장이 바뀌고 했다고 지금 보는 이론이 이제 현대 그냥 이론이잖아요. 이렇게 보는 시도가 어떤 설명하는 시도가 있다면 창조과학에서도 충분히 설명이 된 시도가 있다. 그게 이제 험프리의 자기장 이론과 이런 걸 바탕으로 두고 또 이제 설명이 된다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마지막으로 그동안 이제 이 적색 편이가 이렇게 periodicity를 가진다고 했잖아요. 그죠? 주기성에 대한 거를 이제 4강에서 얘기했나요, 제가? 그죠? 4강에서 말씀드렸죠. 그 적색 편이에 대한 걸 좀 했는데 이제 이분은 아예 적색 편이 자체가 우리로부터 멀어지는 효과를 나타내는 게 아니다라고 주장을 한 분이에요. 다른 점이라면 이분은 그야말로 아까 그 뭐 이제 암흑 에너지 말씀드렸잖아요. 그분처럼 과학계 내에서 이제 논문을 하면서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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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엔 이제 왕따가 된 거죠. 과학계 내에서 시작해서 거기 과학계 내에서 똑같은 방법을 써가지고 이렇게 했었고요. 험프리나 이런 분들은 아예 과학계에서 벗어나서, 그죠? 기존 주류 과학계에서 벗어나서 이제 완전히 그냥 성경을 바탕으로 이제 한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 저 같은 사람은 아주 존경하고 막 이렇게 따르고 이제 저한테 여러분께 이렇게 제가 전해드리고 하지만 과학계에서는 전혀 이제 아직 취급을 안 하지만 할튼 아르프 이분은 이제 과학계 내에서 시작을 해서 평생 거기서 이제 싸우신 분이에요. 조금 이제 케이스가 좀 다릅니다. 이제 그렇고요. 그래서 이분의 이제 연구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립니다. 헐튼 아르프, 헐튼 아르프. 네. 별명이 칩입니다. 칩 별명이.
그래서 이제 적색편이란 뭐냐, 이제 이것도 뭐 말씀을 몇 번 이제 드렸죠. 뭐 Doppler effect에 대해서 우리가 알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도플러 효과, 그죠? 이제 그 뭐 앰뷸런스 저기서 우리를 향해서 오면은 이제 삐요 삐요 하면서 좀 우리로 향해서 올 때는 좀 이렇게 피치가 높아져요. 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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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높아지는데 우리로부터 멀어져 가면 어떻게 해요? 좀 늘어져요, 소리가. 삐요 삐요 이렇게. 그런 거 혹시 뭐 느끼셨는지 모르겠어요. 그게 이제 그 파장이 우리를 향해서 올 때 이제 compress 수축이 돼가지고 이제 high frequency가 되고 우리로부터 멀어질 때는 이제 이렇게 elongate 돼서 이제 좀 늘어난 거거든요. 똑같은 원리가 이제 빛에도 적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은하들이 우리로부터 멀어질 때는 이러한 스펙트럼에 이러한 이제 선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각각 고유의 어떤 물질마다 그 선들이 이제 레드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걸 이제 우리가 적색 편이, redshift, 적색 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냥 상식적인 거 몇 개만 알려드리면 그 redshift라는 게 이제 이 Z parameter, 한국말로 뭐라고 하는지 잘 몰라서 Z parameter, 뭐 Z 값, Z 값이라고 제가 얘기할게요. 근데 이 Z parameter가 이제 이거였습니다. 람다는 이제 wavelength예요. 그러니까 파장. 우리가 지금 저기 있는 은하를 보는데 지금 그 파장의 뭐 주파수 아니면 그 wavelength, 그렇죠? Wavelength가 이제 람다고요. Wavelength가 파장의 길인가요? 하여튼 그렇고. 그다음에 lambda rest는 이제 처음에 시작했을 때, 그러니까 이제 물론 처음에 시작했을 때 람다가 얼마인지 우리가 모르죠. 하지만 Z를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너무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문제를 좀 풀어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파장이 처음에 이 lambda rest가 400 나노미터였어요. 그게 이제 보라색입니다. 이게 이제 은하로부터 출발했어요. 근데 이 빛이 우리에게 도달했을 때 파장이 늘어났어요. 어떻게? 800 나노미터로. 자, 이 은하의 Z parameter는 얼마일까요? 한번 계산해 보시죠. 계산하셔갖고 그 채트에 한번 써보시면 되겠습니다. 쉽습니다, 굉장히. 제가 이제 살짝 그렇죠. 800 빼기 400, 그 다음에 400으로 나누면 되죠. 네, 1입니다. 1. 800 빼기 400 한 다음에 그러면 400이잖아요. 400 나누기 400이니까 1입니다. 1. 네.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거기서부터 은하로부터 걸린 시간이 나옵니다. 은하로부터 걸린 시간. 다시 말하면 빛이 그 은하로부터 우리한테 오는 동안 얼마나 걸렸나. 다시 말하면 몇 광년 된다가 나오는 거죠.
찾아보세요. 이 표에서, 오른쪽 표에서 보죠. 아, 이 동그라미를 보면 여기 77억 광년 나오네요. 그렇죠? 77억 광년. 그러니까 Z가 1이다 그러면 77억 광년인데요. 엄청 먼 거리죠. 그죠? 그러니까 Z가 뭐 거의 1 가까이 된다, 1보다 높다 그러면 저 멀리 우주 저 끝에 있는, 그러니까 이제 빅뱅의 관점에서 보면 아주 우주의 초기. 우리가 왜냐하면 우주의 초기 모습을 지금 보는 거니까, 그죠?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기본적인 아이디어고요. 실제로는 좀 복잡합니다. 실제로는 뭐 relativistic Doppler, 뭐 cosmological redshift, 뭐 gravitational 막 여러 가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우주론에서 이제 공간이 팽창하는 그런 걸 할 때 이제 요거를 써요. 1 plus z는 A now는 뭐냐면 지금의 어떤 크기, 공간, 그다음에 A then은 지금 저기 있는 은하의 별빛을 우리가 보는 동안 그 은하는 지금 현재 저 멀리 더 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이제 A then이에요. 그래서 대충 그냥 그런가 보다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얻어질 수 있는 게 이게 보면 Z가 1이면 77억 광년 떨어졌다고 그랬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그 77억 광년 떨어진 은하를 보는 동안 그 은하는 어디가 있어요? 저 멀리. 얼마나 멀리? 우리로부터 100억 광년 떨어져 있는 거예요. 100억 광년. 대충 이런 겁니다. 그래서 대충 이런 거다 이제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알아두실 거는 Z. 그러니까 Z가 뭐 예를 들어서 뭐 0.1c다. C가 이제 빛의 속도입니다. 빛의 속도의 10분의 1 정도다 그러면 Z가 V over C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대충 예를 들어서 그냥 0.1이다 그러면은 빛의 속도의 10% 정도로 멀어지는구나. 뭐 대충 이렇게 보시면 대략적 이해가 되시는 겁니다. 그냥 그런 거보다 하시면 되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에 은하에 보면 이 은하가 이제 NGC 5194라는 은하죠. 여기 보면 Z가 0.00154죠. 그다음에 여기에 뭐가 이렇게 해가지고 붙어 있고 여기도 은하가 하나 있죠. 여기 보니까 0.0015 뭐예요? 비슷하죠? 왜냐하면 붙어 있으니까. 뭐 이런 거예요. 이게 한 2천만 광년 떨어진 거예요. 우리로부터. 상당히 가까이 있는 은하입니다. 왜냐하면 뭐 안드로메다, 우리로부터 가장 가까이 있는 안드로메다가 250만 광년 아니에요? 그죠? 그런 거 생각하면 2천만 광년이 굉장히 가까이 있는 은하죠. 그래서 굉장히 자세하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Z가 0.001이죠. 굉장히 작은 넘버죠. 0.001. 0.001만 돼도 벌써 뭐예요? 2천만 광년. 대략 스케일을 알아두시라고 제가 보여드려요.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이 하트널이 문제 삼은 건 뭐냐면 여기 문제점을 한번 찾아보세요. 문제점 한번 찾아보세요. 네, 그래서 문제점이 뭔지 찾으시면은 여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차트에.
찾으셨나요? 자, 여기 보면 Z값의 차이 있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기 보면 요 모 은하가 있고 모 은하로부터 가스가 이렇게 연결돼 있고 여기 뭐가 있죠? 연결돼 있어 보이는데 Z가 보면 0.018이면요. 거의 한 억 광년 떨어진 거죠. 1.17이면 한 100억 광년 넘게 떨어진 거예요. 저 끝에. 근데 어떻게 연결돼 있죠? 이런 문제, 이렇게 이런 거를 집요하게 물고 늘어졌어요. 이제 할튼 알비라는 과학자가 한 1970년대 초반부터 돌아가시 전까지, 2000년대까지, 2000년대 초반까지, 그러니까 뭐야, 30년 동안 이걸 가지고 싸웠어요. 싸우다 싸우다 나중엔 이제 과학계에서 이제 퇴출을 당합니다, 거의. 이제 그랬던 분이죠. 그래서 요 문제에 대한 거를 주로 이제 오늘 말씀드립니다. 네, 입체가 평면으로 보이는 문제. 아, 그렇죠. 요거는 이제 이 정답하고는 관련이 없지만 사실은 입체가 평면으로 보이는 문제가 사실은 한계예요. 이 천문학에. 모든 게 그냥 측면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멀리 있다, 가까이 있다, 이게 우리가 이제 가까이 있는 물체가 아니기 때문에 전혀 알 수 없어요. 그야말로 그냥 도화지에 이렇게 점 찍어 놓은 것처럼 보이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멀리 있다, 가까이 있다 알 수 있는 방법은 적색편이에요. 그야말로. 근데 적색편이를 인정을 안 한다. 그럼 어떻게 돼요? 거리에 대한 이제 표준이 엉망이 되겠죠. 물론 이제 이 우주에서 이러한 천체들의 거리가 얼마나 하는 거는 굉장히 잘 과학적으로 establish가 돼 있어요. 이제 변광성을 이용해서, 그다음에 supernova를 이용해서, 그래서 뭐 수십억 광년 떨어진 것까지는 상당히 나름대로 정확하게 재는 과학적인 논지가 있고 거기에 대해서 부정할 방법이 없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적색 편이 자체가 다 틀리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supernova로도 재기 어려운 더 멀리 있는 거. 왜냐하면 너무 멀리 있으면 supernova도 자세히 안 보이니까. 그런 정도에 있는 건 적색 편이 밖에는 이제 방법이 없는데, 거기에 보이는 이런 것들이 이제 퀘이사라는 이런 천체들인데 거기에 대한 거리 측정에는 심각한 문제가 있다. 이걸 이제 제시해 줍니다. 그런 것이고요. 네. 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0.0288인데 0.1.05 이것도 뭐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약간 네. 그런 이런 문제 이런 거를 이제 물고 늘어졌습니다. 네. 이렇게 안 가죠? 아, 그래서 이제 할튼 하랍은 이러한 extragalactic redshift가 expanding universe가 아니다. 이게 expansion 하는 이게 뭐냐면 프리드만 모델이잖아요, 그죠? 그걸 근본적으로 좀 부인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이제 그 암흑의 에너지에 대해서 했던 그 교수님도 이 30년 동안 이런 식으로 싸우다 보면 이분처럼 될 가능성이 있어요. 네. 지금은 초기니까 이제 괜찮지만, 그래서 얼마나 그분이 잘 버티실지 제가 그분이 뭐 창조과학자는 아니지만 제가 응원을 합니다. <laughs> 하여튼 뭐 이제 그랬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이 보면은 이제 팔로마 천문대에서 주로 일했고요. 그다음에 옛날에는 이 윌슨 천문대라고 이제 그 허블이 이제 왜 우주가 적색 편이를 이용해서 이제 우주가 점점점 팽창한다는 걸 했다고 그랬잖아요. 1929년에 그게 그 캘리포니아 파사데나라는 데 가면 윌슨 산이 있어요. 이제 높은 산인데 저도 가봤습니다. 거기 천문대도 가봤고. 근데 거기에서 이제 일을 했을 때 이 허블의 조교였죠. 조교. <laughs> 그랬던 분이에요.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이 팔로마 천문대, 이건 더 이제 현대적인 거죠. 여기에서 이제 29년간 일했습니다. 29년간. 그래서 이제 이분 초창기에 이분이 이제 지금 그 암흑 에너지에 대해서 한 그 교수님 있잖아요. 그 교수님처럼 막 초기에 이런 문제를 던질 때 이게가 1970년, 1960년대 후반, 1970년대 초반이에요. 그때는 이제 막 네이처 이런 데 논문을 냈죠. Redshift of Companion Galaxies. 그다음에 여기도 Comments on Anomalous Redshift. 그래서 비정상적인 적색 편이에 대해서 막 이렇게 얘기합니다. 1971년. 나중에는 이런 네이처는커녕 뭐 이제 그 자기 분야의 그런 Astronomical Journal 이런 데도 이제 못 싣게 되죠. 나중에는. 초반에는 이렇게 했었어요. 왜냐하면 초반에는 뭐 그냥 예. 하여튼 그래요. 그래서 이제 여기 정리를 좀 하면 하여튼 엄청난 반대와 압박을 이제 받았다고 하죠. 30여 년 동안. 그래서 결국에 가서는 이 연구를 이제 학회에 이제 뭐 초록을 제출하잖아요. Abstract. 거기서 이제 비공식적으로 퇴출. 왜냐하면 공식적으로는 안 된다고 할 방법은 없잖아요. 근데 어떻게 퇴출해요? 그 organize하는 그 저기 연구자들이 abstract 안 받아주면 그만인 거예요. 발표 못하게. 그죠? 그다음에 이 팔로마에서 29년 일했다 그런 게 29년 하고 자기가 끝난 게 아니라 망원경 사용을 못하게 하니까 얘 정말 정신없는 짓 해. 얘 정신 안 나간 애야. 저거 못 쓰게 해. 이상한 발표해. 이상한 연구해. 그러니까 천체 망원경 사용이 금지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독일로 가요. 독일로 가서 이제 거기 뭐 맥스 플랭크에서 이제 일을 하는데 거기서도 직접 망원경 사용을 못 하니까 아카이브 데이터라는 건 뭐냐면은 이제 이런 천문학적으로 이제 어떤 뭐 은하에 대한 사진을 찍고 뭐 데이터가 있으면 그게 6개월 뒤에는 다 publicly 공개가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이제 그런 데이터를 찾아서 그거 가지고 연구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남들보다 늦고 아무래도 자기가 하는 거 정확하게 하지도 못하고 이렇게 되지만 어쨌든 연구를 그래도 계속해서 돌아가시기 몇 년 전까지 논문을 계속 쓰셨어요. 논문을 자기가 예를 들어서 네이처급의 연구다 그러면 네이처에 못 내고 저 밑에 내고, 아니면 한 중간쯤급의 연구다 그러면 논문 그보다 훨씬 더 형편 없는 뭐 저널에 내고 이렇게 되지만 어쨌든 그래도 냈어요. 이제 그렇게 하신, 하여튼 이제 그랬습니다. 돌아가신 지 몇 년 됐죠 지금. 예.
근데 그렇고요. 10년 됐나요, 돌아가신 지? 네. 그래서 이분이 이제 초창기에 한 일은 뭐 이런 거라고 합니다. 이런 게 보면 여기 보면 갤럭시가 이제 있고 있고 뭐 이렇게 이제 이런데 뭐가 이렇게 붙어 있죠? 그래서 좀 이상한 은하. 그래서 peculiar galaxy, 여기 보면 ARP's peculiar galaxy, 이상한 은하들. 그래서 이게 이제 ARP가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그냥 흑백 사진이었죠. 근데 이제 현대에는 허블 망원경으로 이렇게 정확하게 찍으니까 현대 사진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아래에 있는 건 허블이, 아니 허블이란다. 이 ARP가 했던 그 사진이고요. 뭐 이런 걸 주로 이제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물론 이제 이런 걸 왜 연구해? 하다 보니까 자기의 이제 기호의 이론이 나오는 거죠. 이제 은하가 어떤 건 부딪히는 것도 있죠. 어떤 건 사실은 부딪히는 게 아니라 은하에서 은하가 은하를 뭐 분출해내는 거다. 뭐 이런 이제 어떤 가설을 세우고 연구를 하기 시작했죠. 그런 식으로 엄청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이 주로 이제 이 기존 과학계의 어떠한 패러다임에 강력한 의문을 던지기 시작한 가장 큰 연구가 이제 퀘이사에 대한 연구예요. 퀘이사. 여기 보면 엄청 밝아요. 엄청 하여튼 뭐 말 못하게 밝은 거예요. 퀘이사라는 게 뭐냐면 QSO라고도 얘기해요. Quasi Stellar Object. 한국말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그다음에 별같이 보이는데 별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막 은하하고 비슷하게 밝은 거니까 별일 수는 없죠. 그다음에 적색 편이에 의하면 거의 대부분이 다 엄청 멀리에 있어요. 엄청 멀리. 저 우주 끝에. 왜냐하면 적색 편이가 커요, 다. 넘버가. 막 1 가까이 나오는 거예요, 대부분. 그러니까 별일 수는 없는 거고. 근데 별같이 보여요. 그죠? 별같이 보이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다음에 이제 스펙트럼이 이제 고유의 스펙트럼이 있어서 아, 이런 radio wave에서 뭐 엑스레이, gamma ray 이런 거 분출하면 그냥 무시무시한 에너지원이죠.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이제 그 스펙트럼을 보면 아, 이게 퀘이사구나 이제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large relative, 그러니까 멀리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지금은 이제 퀘이사를 또 이제 은하로 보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이 이제 연구할 당시는 그렇게 보진 않았던 것 같고 잘 몰랐으니까 그때는. 지금은 이제 뭐 퀘이사도 은하의 하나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똑같은 거 이게 이제 3C273이잖아요. 퀘이사. 그래서 3C273을 이제 coronagraph란 건 이제 가운데 왜 이제 별 외계에 있는 행성 볼 때 이제 까만 걸로 가린다 그랬잖아요. 가리고 보니까 그 백그라운드 뭐예요? 은하가 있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퀘이사가 딱 있고 여기 은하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자, 여기 은하가 있고 퀘이사가 여기 딱 있는 지금 그런 구조입니다. 우리 지구를 향해서 볼 때. 그러니까 얼라인이 그렇게 돼 있는 거죠. 물론 얼라인이 뭐 옆으로 돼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돼 있을 수도 있지만 이 경우는 딱 우리를 향해서 얼라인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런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이제 허블, 아니 허블이네요. 허블 제자인 우리 알프 선생은 뭐냐면 이 은하에서 이제 퀘이사가 나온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 그래서 지금은 그렇게 주장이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대에서는 이제 ejection hypothesis라고 지금 현대에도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미쳤다고 막 소리를 들었죠. 이제 막 1970년대 이럴 때는. 이건 이제 최근 사진입니다. 2003년 허블에 대해서.
그다음에 또 하나는 여기 보면 뭐가 이렇게 줄 같은 게 있죠? 무시무시한 가스가 분출되는 거예요. 자, 보시면 이제 이런데 여기 보면 온도가 뭐예요? 네? 10억 도, 40억 도. 상상이 안 갈 정도로 높은 온도입니다. 여기 보면 이제 이 왼쪽은 라디오, 이제 이게 radio frequency를 본 거고, 요거는 이제 optical 눈으로 visible wavelength를 본 거고, 요거는 이제 엑스레이, 찬드라라는 이제 또 우주 망원경 있어요. 우주에 떠 있는 망원경, 엑스레이만 전문으로 보는 겁니다. 무시무시한 겁니다. 이게 어느 정도 무시무시한지 스케일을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근데 요거 보면 요게 이제 퀘이사거든요. 이게 이제 optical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허블 같은 거로 볼 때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근데 이것을 엑스레이로 보니까 이렇게 보여요. 이게 이겁니다. 엑스레이. 그러니까 퀘이사에서 무시무시한 엑스레이의 charge된 particle들이 분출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이게 100만 광년이에요, 길이가. 계산을 해보면. 물론 뭐 이제 이거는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냐를 가지고 한 거니까 실제로 100만 광년일지 뭐 10만 광년일지 뭐 제 생각에는 이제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현대 이제 프리드만의 우주론이 맞다고 보고 거기에 따른 적색 편이를 볼 때는 이제 100만 광년이에요. 어떤 무시무시하게 큰 스케일이란 건 분명해요. 그러니까 이 스케일이 맞다고 가정할 때 우리의 은하가 한 이 정도 되는 거잖아요. 그죠? 무시무시한 스케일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만 봐도 이제 100만 광년 고사고 이게 뭐 만 광년이라고 쳐도 벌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가는데 만 년 넘게 걸렸죠. 왜냐하면 이 빠져나가는 가스가 빛보다 빠를 수는 없으니까, 그죠? 이게 만 광년짜리 크기면 한 10만 년은 걸렸다는 얘기예요. 나가는데. 그럼 벌써 10만 살은 됐죠? 그죠? 뭐 이런 거를 우리가 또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 말씀 드리는 이유는 험프리의 우주론이 그래도 좀 더 make sense한 게 아무리 봐도 저 멀리 있는 우주의 그런 크기나 스케일로 볼 때 6,000년으로 보기 힘들어요. 우주 자체는. 그죠? 근데 험프리의 이론은 이제 시간의 상대성으로 설명을 하니까, 그죠? 저기 이제 뭔가 좀 커 보이고 많아 보이는 것도 설명이 되면서 성경을 절대 터치하지 않는, 성경을 훼손하지 않는 뭐 이런 이제 그런 이론인 거죠. 그다음에 이거는 M87이라는 은하인데 여기도 보면 무시무시한 뭐가 이제 분출이 되죠. 그다음에 이거는 굉장히 유명한 겁니다. Radio galaxy라고 그러나요? 예, 그래서 Cygnus A라는 건데요. Radio emission. 그러니까 이 frequency가 이제 눈으로 보면 안 보이, 그 눈이란다. Visible, 예? 가시광으로 보면 안 보이는 거고요. 이제 radio telescope 있어요. 그런 걸로 이렇게 보면 이제 그죠? 라디오 이런 무시무시한 뭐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중간에 은하가 있어요.
자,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이거는 Hercules A라는 galaxy인데요. 요겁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visible로 본 거잖아요. 근데 요것을 라디오로 보면, 자, 보세요. 요거든요. 엄청난 게 나가죠. 그래서 이제 이것은 이제 헐트널 같은 이 과학자는 이제 이 경우 이제 여기서 퀘이사가 있어서 퀘이사가 나오고 거기서부터 이제 나간다, 이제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좀 무시무시하죠. 물론 이제 헐트너비 연구할 때 뭐 이런 사진은 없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현대 사진이 그죠. 헐트너 벌써 뭐 60년대, 70년대 이제 그때가 이제 전성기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오늘날에는 이제 퀘이사와 그 갤럭시들이 이제 인터랙션을 한다, 상호작용, 즉 가까이 있다, 멀리 떨어져 있지 않다. 이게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2015년 허블 사진입니다.